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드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유튜브에 보시면은 제가 투표를 걸었었는데 드디어 이제 체임버가 확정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원을 보시면요, 일 엑스 무료 요원 토큰이라고 지금 나와있는데, 일반전에서 제가 마지막 판 플레이하고 나서 이제 얻었거든요. 보시면 이 체임버, 이 체임버 보이시죠? 일단 보시면 한번 사격장 가볼게요. Let's go! 네, 사격장으로 도착했고요. 체임버 플레이 팬텀 한번 연습해 가볼게요. 일단은 이 스킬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이건가? 이게 F 보면은 헬스라는 아닌데 이렇게 헬스가 되고요. 어, 어떻게 하라고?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건가? 어? 뭐지? 뭐 별다른 건 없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헬스라고 뜨고 벗어나면은 헬스라고 뜨진 않아요. 뭐지? 어, 어쨌든 간에 Q 눌러볼게요. 우와! 아, 이거, 이거 셀처럼 생긴 것 같은데, 김차신가?
이 뭔 개소리야! 개소리야!
나는 한번 보시면은 보셨어요, 여러분들? 아, 잘 안 맞춰줘.
못 맞, 못 맞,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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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한번 이 버튼 눌러볼게요. 아, 이게 이렇게 하면 이게 옐로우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한번 X 눌러볼게요.
봐주지 않겠어.
대박이다.
못 맞췄지로, 못 맞췄지로, 못 맞췄지, 못 맞췄지로, 못 맞췄.
이런 씨. 아, 저 이거 못 맞, <laughs> 일부러 못 맞추는 게 아니고 이게 안 맞춰져. 근데 이것도 뿐만 아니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여러분 끝내준다, 끝내줘, 아주. 아, 들려도 모르겠지만 한번 시작 버튼 눌러서 가볼게요. 아이씨, 개빡쳐, 씨. 한번 획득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Let's go!
훌륭한 안목을 가졌군, 친구.
와, 와, 어, 뭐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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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에이씨. 와, 이거 뭐야? 아이고, 아깝다. 아, 저 내가 킬했는데. 와, 아깝다. 솔직히 잘한다. 와, 아깝다. 누가 이 총기를 하네? 와. 아, 좀, 아, 이 개것들아. 아, 잠깐만. 아, 씨. 아, 아깝다.
아. 아. 아이고, 어, 어, 십삼 킬. 내 답변은 훈련 좀 더 하자.